근데 소리를 내도 할머니가 안 오네요? 와우. 아, 깜짝아, 씨. 모아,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모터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최근에 팬게임으로 만들어진 그래니 파이브라는 게임을 해볼 건데요. 진짜 팬게임 치고는 퀄리티가 너무 좋아요, 지금. 한번 플레이 한번 해보도록 하죠. 모든 <laughs> 게임이든 처음 해보는 거면 이지를 해야 돼요. 깜짝아. 저, 저, 불을 끄고 침대에 놓... 뭐야? 잠겼어. 어? 할로윈. 오, 뭐야. 오. 어, 어, 어. 폴게이트. 야, 무섭다, 근데. 야, 분위기가 진짜 음산해요. 야, 저 그래픽이. 어, 깜짝아, 씨. 뭐야. 그래니가 안 보이는데? 어, 잠깐만, 덫이 있다는 거지? 할머니가 있다는 거잖아. 근데 소리를 내도 할머니가 안 오네요? 와우. 아, 깜짝아, 씨, 깜짝아. 놀래라. 아까 그 위에 샷건을 들고, 아, 여기 총알이 있었구나, 샷건 방에. 아까 나가자마자 샷건 먹고 튀어. 그리고 할머니가 없는 거 아니까 이제 소리를 내. 아, 잠깐만, 이렇게 멀리 날라가. 할머니가 오겠죠?
죽어라 이씨. 와, 백오, 어, 어, 야, 어, 이거, 야. 할머니, 썸네일만. 어이. 아, 썸네일만. 저기요. 어, 어, 예. 썸네일만요, 제발, 제발, 제발 썸네일만 찍자, 제발. 미미. 아, 근데 할머니가 제대로 한번 죽여주는 거 보고 싶은데. 그래야지 썸네일이 잘 나오는데. 일단은 호신용으로 하나를 챙겨두고, 근데 나 꼭 깨고 싶었는데 어떻게 깨는지 모르겠네. 호신용. 이거 발, 밟으면 어떻게 돼? 아, 연속 터치. 야, 여기 들어오자마자 이상한 소리 들려. 야, 팬게임 치고 이거 너무 퀄리티가 좋은데? 화장실이고. 안 열려. 다 가면 죽는 거야? 안 죽네요. 야, 여기 들어가면 죽는 거야? 안 들어가죠. 왜 꼭 죽으려고 하냐고요? 궁금하잖아. 유튜브각을 위해서. 야, 야, 덕간 소리 들렸다. 나와라. 얘는 진짜 애가 온다, 온다, 온다. 여기 할머니, 여기에요. 그쵸? 썸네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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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썸네일. 잠깐만, 내 샷건. 아, 잠만. 야, 잠깐만, 나 호신용 없으면 나 무서워서 어떻게 돌아다니니? 뒤도, 뒤도 돌아보지 마. 뒤도 돌아보지 마. 아, 깜짝아! 깜짝아, 깜짝아. 와, 놀래라, 씨. 아, 저, 이씨. 아, 개 놀랬네. 아, 씨. 우와, 상자가 열린다.
Nope.
문 닫아. 숨었어. 괜찮아. 할머니 바본가, 진짜? 아, 깜짝아! 죽어, 죽여, 그냥.
아니면 얘를 따돌리자. 그치. 내가 여기 아까 이거 벌려놨잖아. 내가 이거를 던져놓고 난 여기 숨어있는 거지. 그래, 할머니가 이쪽으로 가면 내가 위층으로 올라가는 거야. 어디, 아, 지렸다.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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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내 계획이 바로 이거였어. 아주 씨, 저 탈모 씨. 탈모 대가리 아주. 그렇지. 이러면 안전하게.
Want to play hide and seek?
깜짝 놀라. 어? 더 없었는데? 오케이, 내 샷건 호신용 다시 챙겼고. 아니 근데 아니 이거 얼마나 있는 거야 얘 몇 층? 몇 층이야 이거? 뭐야? 스태프만 들어가라는데? 싫은데? 나도 들어갈 건데? 뭐 어쩌라고. 오! 괜찮아, 나 호신용 있어. 총알 한 마리 있다. 탈출하래. 야, 문이 안 열려. 야, 그래니가 사라졌어. 그래서 어그로 끌자. 일단 애를 죽여야지 편해. 왜냐면 내가 무서우니까. 와, 더 바로 풀린다. 뭐야. 덫이, 더, 덫을 밟으면 이 아이템이 떨어져요. 어, 어쩌라고, 어쩌라고. 오예, 자세 웃기다. 엥. <laughs> 겁나 웃기네. 와우, 그래니 왜 여기서 이러고 있어. 야, 얼굴이 참. 와, 진짜. 이 얼굴로 어떻게 결혼했을까, 진짜, 리얼. 근데 진짜 이제 뭐 어떻게 쓰는지도 모르고 뭐 하는 방법을 모르겠네, 그냥. 근데 여기 숨을 수 있나? 숨어지네. 여기 다 열리네. 아니구나. 호박. 아, 비켜봐 좀. 아까 스태프 오니 거길로 다시 돌아가자. 이 열쇠가 이, 이 열쇠인가? 여기 가까이 다가가면 죽나? 음...
그러면 일단 못 깨겠으니까 할머니 부활하면 같이 한번 죽읍시다. 어? 아까, 아, 아까 봤, 왔던 데구나. 야, 이거 Easter egg, Easter egg 없나? 어? 새로운 방 찾았다. 안 열리네. 아, 왜, 왜 안 열려, 다. 호박. 상자. 이 상자 꼭 열어봐야 되거든요? 이 상자 열려요. 얘 다 앉아서 지나가시네, 이런데? 오.
Do you want to play hide and seek?
야, 이제 덫을 발로 그냥 차버리네. 그냥 죽여봐. 죽여, 죽여, 죽여. 시작하자마자 하고 올라가. 위 층 올라가다가 그냥 죽어. 알아서 죽어. 그 엔딩은? 아, 설마, 설마 태워주겠어? 아니, 설마. 야. 야, 미친놈아. 야, 야, 사람을! 야! 저기요, 저는 그란돈이 아니에요. 어쨌든 이렇게 오늘은 그래니 파이브라는 팬게임을 한번 해봤는데요. 그럼 오늘 제 영상 여기까지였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죠. 모바.